인천에 사시는 것이 투자입니다. 스틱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남동구로 가겠습니다. 인천시청역 부근에 육백삼십 세대의 금호 아파트가 있죠. 간석동 금호 아파트인데 이게 거의 사십 년이 다 돼 갑니다. 아, 용적률 백구십오에 건폐율이 십사인데 재건축에 대한 움직임이 있습니다. 인근의 극동 아파트와 더불어 인천시청역 초역세권이죠. 트리플 역세권, 그리고 중앙공원이 이렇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입지는 상당히 좋은데 이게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용적률이 백구십오지만 용적률을 높여준다 그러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요. 총 대지 면적을 세대수로 나누면 약 금호 같은 경우 십삼 평 정도 됩니다. 열세 평. 많은 대지 지분이 아니에요. 사실은 사업성이 있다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지만 용적률만, 용적률만 조금 상향된다 그러면 충분히 메리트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계속해서 아 그런데 투자하실 때는 항상 유의해 주시고요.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일반적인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지 투자 메리트가 있다 없다 요 판단은 아, 구독자님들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드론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간석동 금호 아파트고요. 여기가 팔십칠 년 건축입니다. 그러니까 약 이 년 뒤면 이제 사십 년 되고요. 여기가 용적률이 상당히 낮습니다. 이백이 안 되고 건폐율도 십사밖에 되지 않아서 향후 재건축을 했을 때 어느 정도는 사업성이 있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향후에 지티엑스비가 여기 이제 여기 생기면 트리플 역세권이 되는 그런 단지죠. 근데 재건축을 함에 있어서 주민 동의가 얼마나 빠르게 이루어지냐, 이게 이제 관건인데 움직임은 있습니다. 극동 아파트하고. 근데 어떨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간석동 금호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금호 아파트 재건축을 위한 추진위원회 사무실을 개소했다는 그런 플래카드도 걸려 있습니다. 앞에는 극동 아파트가 되겠습니다.